안녕하세요. 샬롬 수선이모입니다. 지난번에 당인하고 당인금하고 샀는데 또 레온라이트가 너무 사고 싶어가지고 놔둘 데가 없는데 시켰습니다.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딸님 꼬셔가지고 네, 레온라이트 사면서 그거 하나만 산다 했는데 그거 하나 사가지고는 <laughs> 택배비가 너무 아깝다 싶어갖고 단비 하나 하고, 예. 단비 하나 하고 수연금하고 푸른 농원에서 주문했습니다. 지난번에 푸른 농원에 당인금을 하나 시켰는데 다른 거하고 이거저거 시키면서 푸른 농원에는 당인금 작은 거밖에 안 시켰거든요. 그런데 푸른 농원 사장님께서 다육이를 새겨 주시는 게 너무너무 감사해 가지고, 그래 이번에는 푸른 농원 것만 일부러 골라 골라서 사고예, 거기서 거름하고 마사타하고 다 같이 주문했습니다. 어, 이제 한 지난 일요일 주문했는데 이제 왔네요. 왔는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수연금 하나하고, 예, 수연금 한 개 사천 원. 아우, 이게 가격이 제일 저렴하고 제가 샀습니다. 그리고 레몬라이트 하나, 또 단비가 또 너무너무 이쁘더라고요. <laughs> 이제 이거 사고 더 안 사야 되지 싶은데 <laughs> 모르겠습니다. 또 뭐 이거는 맨날 말로 딸님이 들을 때만 다시는 안 산다 안 산다 해놓고는 또 자고 나마 내가 꽃을 보니까 그 꽃 보면 목 아프다고 딸내미가 그만 이리 사줍니다. 호남 용토 한 개, 비양토 한 개, 분갈이 양토 한 개, 세척 마삭토 소립, 세척 마사 중립, 펄라이터, 난석 요래 하나 샀습니다. 자, 보여드릴게요. 이것이 무엇인지 궁금합니다. 이 작은 거 보니까 꽃 같은데요. 음. 짜자잔 짠. 이것이 무엇일까요? 어머머머머머, 한번 보자. 어머야, 어머야, 한번 보자. 얘들아, 무엇이 나올란지 까꿍. 어, 이게 단비 같은데요. 단비. 단비 맞죠? 단비랍니다. 이게 단비랍니다. 단비 안녕, 반가워. 나한테 와줘서.
또 너는 무엇이 나올까요? 저는 꽃 이거 사갖고 왔을 때 뜯어보는 게 <laughs> 너무너무 좋아요. <laughs> 내가 일을 안 하고 꽃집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laughs> 샬롬 수선 안 하고 꽃집으로 바꿔야 될 것 같아. 어머머머, 이게 뭐지? 이거는 어머야, 푸른동호 사장님이 또 이거 선물 하나 보내주신 것 같은데. 이 라울이가 뭐야? 어머야, 아이고 사장님, 사장님 감사합니다. 푸른농원 사장님 너무 감사합니다. 아우 세상에, 내가 몇 개 안 시켰는데 또 저리 선물을 보내주셨네. 푸른농원 사장님, 제가 이제 더 안 시킬 건데 자꾸 이리 선물을 준 게 <laughs> 내가 그 고맙다고 감사하다고 시키고 시키고 이카면 큰일 났습니다. 우리 집이 지금 꽃을 놔둘 데가 사실은 없거든요. 짜자잔 짠, 이게 무엇일까요? 아, 이게 수연금이구나. 아, 이게 수연금이구나. 아, 이게 수연금이구나. 아, 수연금이군요. 이게 수연금이랍니다. 수연금, 안녕, 만나서 반가워. 우리 집에서 이제 너랑 나랑 살지. 아, 이것이 또 무엇일까요? 아, 볼게요. 아이고, 포장도 잘도 하셨네. 이 포장 싸는데도 한참 시간이 걸리겠다. 이거 싸려면. 아. 오, 다칠라 다칠라 얘들아. 어, 얘가 그이구나. 네온나이트, 레온나이트. 그렇게 내가 그리던 네온나이트야. 반, 반가워. 아우, 반가워, 레온나이트. 안녕. 반가워. 많이 보고 싶었어. 사랑해. 우리 집에서 나와 함께 잘 살지. 응. 이쁜 거, 이쁜 거. 어, 그리고요, 음, 여기는 화산석 작은 거. 아, 또 이거는 모래 마사토 작은 거에 소리. 아우, 제가 요 우리 집하고 시장하고 멀어가지고 막 이거 들고 오는 게 너무너무 무거워가지고 이제 요번에 시켰습니다. 분갈이 흙에 배양토.
어, 여기는 펄라이트, 또 마사토 굵은 거 세척 마사토에, 이거는 다육이 전용 분갈이 병토랍니다. 아이고, 이제 일하마. 이제 이거 일하면은 뭐 내년에는 별로 흙 안 사도 될 것 같은데 또 모르겠습니다. 또 많이 <laughs> 사마 어쩔란거. 아, 자, 이게 그렇게 이쁘던 수연금이랍니다. 야는 아이고 깔이 아직 안 나서 근데 야는 담비랍니다. 담비. 담비요. 야는 레오나이트. 레오나이트 철화, 레오나이트랍니다. 하, 내가 그렇게 레오나이트 갖고 싶어갖고 맨날 며칠 잠을 못 잤는데 얘는 선물 주신 거야. 근데 얘가 이름이 뭔지 모르겠는데 제가 다육이 아직 이름을 잘 몰라갖고요. 근데 요 세 가지 중에서 요 특이하게 아주 다 이쁩니다. 너무 이쁩니다. 푸른농원 사장님 감사합니다. 앞으로 또 <laughs> 꽃 사고 싶으면 주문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샬롬 수수님을 합니다. 오늘은 제가 하고 싶은 거, 갖고 싶은 거, 레온나이트, 수연금, 담비요 세 가지를 샀으니까 오늘 밤은 잠을 행복하게 잘 잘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아침에 분갈이 하는 모습 보여드릴게요. 샬롬 수수님을 합니다.